안녕하세요. GB스터디 수학과 김명식 강사입니다. 제가 받은 문제는 2번 고등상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잠깐 읽어보면 0이 아닌 세 복소수 알파, 베타, 감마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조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0이라는 것이고, 자, 두 번째 조건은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감마분의 1이 0이다. 자, 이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알파분의 감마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의 켤레 복소수의 합이 얼마인가 라는 문제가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는 아무래도 수학이라는 것이 이 가와 나의 조건 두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저 알파분의 감마하고 저 베타분의 알파 값을 결정해야 되는데 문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저거를 이 나 조건에서 하나의 또 관계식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의 관계식을 구해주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그 변형을 통해 가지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 값을 결정하게 되면 저 알파분의 감마는 한마디로 2차 방정식꼴로 변형해서 우리가 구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고1 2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가조건 체크 포인트를 잠깐 하면 큰 체크 포인트는 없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간과하기 쉬운 게 우리가 복소수를 제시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I라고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틀린 겁니다. 왜냐면 여기 조건이 들어가야 돼요. 단 A, B는 실수다. 이 조건이 들어가야지 우리가 그 Z가 A 플러스 BI로 놓게 되면 켤레 자체가 김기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A 마이너스 BI가
아, 예, 감사합니다. A-BI가 되죠. 자, 두 번째 이제 곱셈 공식은 뭐 2등급 정도면 다 아는 것이고 해서 막바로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3분 잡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먼저 가조건에서 0이라고 그랬고, 자, 나조건 이거 이제 통분하게 되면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게 되겠죠. 이게 0이 됩니다. 근데 저기 저 첫 번째 조건에서 0이 아닌 복소수 알파, 베타, 감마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0이 될 수 없겠죠. 그럼 결국 분자가 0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0이다. 이 사실 하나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잠깐 변형하게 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 요거를 우리가 이제 합의 제곱으로 바꿔버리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이거 자체가 0이라고 나왔고 이거 자체가 여기서 0이 되기 때문에 결국 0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조건 요거와 요거와 요거 요 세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베타분의 알파분의 감마값, 베타분의 감마 값을 결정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조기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항하게 되면 마이너스 감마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양변을 제곱합니다. 그러면 알파 제곱에 2알파 베타 베타, 자, 베타 제곱은 감마 제곱이 되겠죠. 자, 여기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이 0이 되기 때문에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 합 자체가 마이너스 감마 제곱이 됩니다. 그럼 요건 이제 이항하게 되면 2 감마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0이 나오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저기 알파와 감마가 필요하기 때문에 베타를 바꿔주면 되겠죠. 조기에서. 그리고 양변 이름 먼저 나누고 이제 대입하게 되면 자, 베타 자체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감마가 되겠죠. 대입합니다. 자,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알파 제곱, 그 다음 플러스, 감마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감마 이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알파분의 감마 값이 되니까 이 자체를 알파 제곱으로 나눕니다. 자, 나누게 되면 알파분의 감마 제곱 플러스 1이 되고 얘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거 자체가 하나로 그냥 뭐 대문자 A로 봐도 되고요. 자체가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근의 공식을 적용해서 요 알파분의 감마를 구하게 되면 이거 해볼까요? 자, 2분의 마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루트 마이너스 4이면 루트 3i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나가 결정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결정할 것은 저기 베타분의 알파가 됩니다. 베타분의 알파. 같은 방법이에요. 베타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알파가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양면 제곱합니다. 자, 제곱하면 베타 제곱 플러스 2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제곱이 알파 제곱이 되죠. 마찬가지로 요 베타 제곱 알파 제곱 합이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겠죠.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 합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고, 얘들이 다 이항해서 2로 나눠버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감마 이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 자체가 알파와 베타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 감마 자체를 또 바꿉니다. 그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에 저 감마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럼 이것 또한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 0 나오죠. 그럼 똑같이 이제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것 자체가 베타분의 알파가 되니까 베타 제곱으로 나눕니다. 그럼 베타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1 0이 되죠. 그러니까 같은 값이 나와요. 결국 베타분의 알파는 2분의 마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나옵니다. 근데 켤레예요. 켤레. 켤레니까 고로 베타분의 알파의 켤레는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3i가 되겠죠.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알파분의 감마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의 켤레 마이너스 1 답이 됩니다. 소거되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항상 문제를 풀 때 주어진 조건을 하나를 많이 빼먹었다라고 하면 의심을 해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저걸 다 우리가 이용했고, 그 다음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요거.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의 값을, 요걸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요걸 결정해서 이 문제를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부연 설명을 듣게 되면 얘가 2등급으로 설명했기 때문에 이 변형 공식 있죠. 요거하고, 그러니까 요걸 이제 설명 안 했는데, 뭐 3등급 이하 학생들, 이렇게 식을 변형해서 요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재차 다시 설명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수고하셨어요.